오늘 그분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자존심과 상금을 걸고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분도 쉽게 물러서지 않는 맞대결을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김재원이라 하고요.
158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동호형이라고 합니다. 민수가 첫 번째 스타트를 잘 끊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1대1을 준비하고 있는 팀들이 있는데요. 158 김재원으로 구성된 팀, 그리고 자 이게 슈팅이야.
네.
이 두 팀이 또
형도가 첫 게임은 이겼으면 좋겠다.
간다.
그래야 내가 부담 없이 할 것 같아.
자, 그러면 어떤 선수가 출전하게 되는지 바로 엔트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1000포인트.
화이팅! 화이팅!
일단은 마음가짐으로
중요한 포인트.
가자, 화이팅! 화이팅!
600포인트가 걸려있는 형독과 훈정양의 대결입니다. 프랑스 훈정양 그리고 한국 형독이에요.
특히 굉장히 빠른 발을 지닌 또 프랑스 선수들이 많거든요. 개인 능력이 좋아요.
오! 저게 어떻게 들어가?
ZD 가마차게 걸리면 여지없죠.
바로 피하지 않고 첫 슈팅에 바로 골로 연결시키는 훈정양 선수예요.
약간 카를로스 슛인데?
좋았고요. 무엇보다 선수에 대한 컨트롤이 좋았기 때문에 슈팅 각도를 직접 만들었다는 점에서 대단한 드리블 실력을 또 뽐냈습니다.
쪽으로 김태환.
사실 전방에 좀 수비수가 자리 배치를 하고 있고 그러면 뒤쪽으로 내주면서 갈 법도 한데 이분들과 전진이에요.
나이스.
전진밖에 없습니다. 전진.
공격
나이스!
야, 이거 13 인수폼인데요.
정말 잘
미쳤다, 미쳤어.
이게 과연 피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수비수의 위치를 보고 바로 돌면서 ZD 마무리.
가마차기,
야,
아무것도 못하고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정도 동점골 타이밍이면 니 타이밍은 없습니다. 니 타이어는 없어요.
자, 그러면 천천히 전개하고 있는 훈정양.
천천히.
접죠, 접죠.
다시 위쪽으로 2대1.
잡고 와,
아,
훈정양
없어 아니야?
선수를 또 한 번 요긴하게 활용합니다.
와, 공격 전개가 이렇게 깔끔할 수
정말 실제 축구에 대한 이해도도 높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러면 바로 추격골
입니다. 유상설 뛰어요. 유상설 뛰어요.
Nice, nice, nice.
판다 드리프트 안 됐어요.
터치가 좀 길었고 너무나 잘 나와주면서 절호의 찬스를 날려버립니다.
아, 까비, 까비.
보여줄 수가 있을지 후반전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3대1로 벌릴 수만 있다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형독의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아래각 위각 다 열려 있고요.
넓게 넓게 시야가 좋아요 훈정양.
와, 똑같이 들어갔어요.
훈정양.
기가 막힌 전개.
훈정양의 넓은 시야.
잘하시는데?
한 방입니다.
400
75분에 한 골 넣고 90분에 한 골 넣어서 연장 가면 돼.
슈팅이었거든요.
그러게요.
근데 이걸
아, 좋아요.
오!
와, 기가 막힌
아, 뭐야.
그리즈만.
전개인데요. 그대로
자!
크게 크게 써주면서
형독
자,
자, 중앙에 또
본인 페이스가.
아래쪽으로 공간 너무
본인도 좋고 아니요,
뛰거든요.
열리는데요.
벤제마 오고 있거든요.
잘랐어요.
공간 너무 열리는데요.
벤제마 와!
와,
기가 막힌 패스.
와, 이게?
이거 실력이 와, 이거 뭔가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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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훈정량 아주 충격적인 스코어.
형도.
아, 뭔가 그래도 계속 과감하게 공격 시도, 슈팅까지는 좀 시도해 볼 법한 형 대회 훈정량의 존재감 역시 주목할 만하다.
민수 얼굴 빨개졌어.
예, 지금 뭐 하창봉 선수도 그렇지만 실력자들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양 팀의 대결에 선사합니다.
아이, 잘했어, 잘했어.
이제 2라운드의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2라운드의 마지막 매치 엔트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전든 팀의 강소연 따윤이 100포인트고요.
아,
158 동호형이 150포인트로 출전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그런 케미를 경기력으로 드러낼 수 있을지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처음으로 지금 공격을 한번
위로.
오케이.
시도해보고 있는데 잘 봤어요.
쭉 달리십시오.
자, 측면
네이마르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벌려주고 지금 템포 좋습니다.
오, 앞에.
치고 접고
드리블.
아하.
야.
오히려 접은 것이 좀 독이 됐는데
오, 살았습니다. 살았어요. 오히려 좋아요.
오, 와! 오!
아!
야, 이거 괜찮은데요?
좋네요.
지금 동호형 선수 마치 카트라이더에서 뉴커팅을 하듯이
Nice, nice.
진짜 침착하게 찼는데.
방향 접으면서 지금
Nice, nice.
아, 진짜 침착하게 찼는데.
크로스업을 올려주는 선택 좋았습니다.
아.
지금 강소연 따윤이 중앙이 텅텅 비었어요. 뭐 하나요?
까비, 까비.
Nice.
맞습니다. 이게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되죠.
바로 갈게요.
예.
맞습니다.
침투를 하거든요. 하지만 이대는 다르다는 거죠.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아군
커서를
에이, 밑에도 잡아주십시오.
말고
잡고 계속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아, 까비, 까비,
또!
네.
까비.
자, 이거 살아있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바로
좋아요.
그렇죠.
세컨볼 다시 한번 안쪽
돌아서 중앙으로 왔어요.
드리블 꽂아.
안쪽.
왔어요.
나이스!
들어갔어요. 158 동호야.
야, 이러면 158 동호형 예상을 깨고
와!
좋았어, 좋았어.
엄청난 호흡을 보여주고 선제골까지 넣었어요.
지금 아래쪽으로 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냥 돌아버렸어요.
와, 도는 거 기가 막혔다, 도는 거.
조금 전에 158 선수의 득점인가요? 지금
158이에요.
아, 슛페인팅 미쳤는데요?
네, 158 선수입니다.
뒤쪽 내주면서 이렇게 되면 전반전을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는 158이고요.
와,
이쪽은 기본기가 좋은데요?
그렇죠. 자, 동호형.
자, 여기서 올려주나요?
와요, 와요, 와요.
올려주나요?
네, 드리블 팝니다. 동호형.
왔어요! 어우, 잘
오,
까비, 까비.
따라 붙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동호형 선수 뭔가 본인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최대한 주력하는 느낌. 그러면서 효율을 저 살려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다시 사이드가 바뀌더라고요.
맞습니다.
카타르 시즌에
위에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강소연 때문에 기회 있어요.
손흥민 빠르거든요.
치달 크로스
빨라요. 빨라요. 올려주면서
올리죠?
왔어요!
여기서 와!
헤딩!
와! 이거 가나전이 되지 못했습니다.
와! 이게 뭐
와, 맞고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서 들어갔으면 기가 막힌 가나전 재현이었는데
그렇죠. 저기석이니까요.
오!
이게 방향이
앞에 살짝 둘게요.
어쨌든 헤딩이고요.
네.
네, 손흥민이 올렸기 때문에 아, 근데 어쨌든 아쉽게 됐어요.
아, 던지는 줄 알았어요.
아, 뭐 박주영 선수였을 것 같아요, 느낌은.
아.
네, 방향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운이 좀 따르지 않고 있고요. 근데 후반 내용이
자,
이거
좋아요.
내용 좋아요.
오,
크로스로 갑니다.
크로스로 갈 것 같아요, 계속.
자, 그 자리, 그 자리
손흥민 활용 좋아요.
또 와요, 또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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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왔어요. 왔어요.
쭈빼기.
헤딩 들어갔어요.
헤더! 확실한 한방
이겁니다.
이게 들어가네.
보여주는 강소연 따효니.
포효하고 있어요, 따요리.
결국 두드리니까 열렸습니다.
기가 막힌 헤딩.
네.
원포스트. 아까 이 선수 아니었나요?
그렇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무기가 좋았는데 박주영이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박주영.
박주영이에요.
만회합니다.
주맨.
박주영 주맨.
그렇습니다.
자, 중앙 사이드 위에 열리거든요.
그렇죠.
열렸어요.
동호형 갑니다.
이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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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강인,
직접 때려도 되는데 아, 접고 와! 와! 와!
당기는 왼발.
와!
이강인.
와!
아하.
야! 아니 동호형 선수가 그동안 형독이랑 같이 있을 때 형독한테 당하는 캐릭터거든요. 근데 158 선수를 만나니까 비로소 그동안 파트너에 대한 울분을 완전히 털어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양팀 쫄깃쫄깃합니다. 아직 1대1이기 때문에
네!
나이스!
헤딩! 아, 역시 양한빈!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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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양한빈의 선방.
아,
중앙.
전진 패스 들어왔죠?
오, 드리블.
여기서 네, 이 기술이 나옵니다.
오, 침착한데요? 오,
자, 158!
수류탄 좋고요.
와, 동호형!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 옵사이드.
오프사이드.
아!
이게 너무 일찍 진입을 했다는 거죠.
아.
아, 수비 라인보다 앞서 있었습니다. 동호형.
확실히 양 팀의 플레이 스타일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뭐, 많이 옵사이드네.
네.
대한민국을 플레이하고 있는 초전도현 팀은 크게 크게
<laughs> 많이, 많이 옵사이드네.
지금 집중력 좋았고요.
중앙으로.
자, 158 바로
살려낼 수 있어요. 음바페입니다. 옵사이드
왔어요.
와,
아니고요.
음바페, 음바페.
이거 지금 음바페입니다.
아,
음바페 최고의
음바페 스태미나
스태미너 많이
크랙.
없어요.
떨어.
없어요.
음바페 최고의 크랙.
스태미너.
없는데 드리블로 드리블로.
와, 음바페! 1대1 능력 뭔가요?
야, 음바페.
스태미너가 진짜 없었는데 그 없는 스태미너 쥐어짜서.
나이스, 나이스!
컨트롤로 만들어냅니다.
우와, 드리블. 와, 이 팀의 드리블 능력이 어마어마한데요.
우리 몇 분까지야, 몇 분까지야? 120입니다.
158 선수 드리블 진짜 대단하고요.
챌린저 맞네요. 챌린저 맞아요.
와.
그 바닥이 주고, 왜 안 주죠?
뜁니다. 침투하는 선수 보면서 이러면
왜 안 줘요?
나이스!
인정.
와, 이렇게.
왜 안 줘요?
아, 이겼다!
야, 이거 뛰어가는 위치 못했어요.
와, 좋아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음바페 골로 인해서 연장전 기적의 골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내 목표 1승 달성했다! 아, 고맙습니다, 캐리해줘서.
자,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포인트고요. 그리고 동호현 팀은 본인들이 건 150포인트와 상대 100포인트를 획득해 성공하면서 250포인트를 가져옵니다. 자, 이제 오늘 준비된 마지막 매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까 158 동호형이 2라운드를 이겨주면서 포인트를 꽤 얻었거든요. 이걸 살리기 위해서 여기에 김재원 선수가 만약 나와서 이겨준다면 충분한 상승세가 또 될 겁니다.
자, 너만 솔로 얌얌과 그리고 김재원의 대결, 과연 오늘 마지막 경기 피날레를 장식할 선수는 누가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이 선수 역시 얍가슴이라고 약간 좀 중요한 경기에서 뭔가 긴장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아.
때릴 수 있죠.
우와!
오! 이거! 얌러시! 모먼트!
이야!
얌러시!
야, 캐릭터에 대한 사랑 표현까지 김재원 선수.
그렇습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호날두의 세레모니까지 따라하는 김 한 골 아닌가요?
리액션 살짝 창피하긴 하다.
그렇게 봐야 돼요.
네.
거리상으로 봤을 때도 그래서 모먼트, 이게 바로 모먼트다.
네. 야. 그렇죠.
제대로 한번 보여줬어요. 그렇죠.
오, 압박 좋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앞으로 침투. 호날두 돌고
지금 잘 돌았죠?
이러고 뚫렸으면 힘들 뻔했어.
또 슈팅카?
상대 수비 보고요.
와, 이 김재원 선수가 대단한 게 센트럴 미드필더가 아주
와! 들어왔어요.
또 신두형!
우와!
아니 이건
야, 김재원!
흥분하지 마!
김재원 선수의 드리블에
아니!
네.
얌얌 사실 저 기다릴 동안 볼 간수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본인의 개인기 그리고 드리블, 방향키 드리블을 통해서 볼 간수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와.
추가 시간 활용해야죠.
뻥, 그냥 뻥 차버려, 그냥.
현미 한번 끌어야 되는데.
와!
아, 바로 뺏기자마자 휘슬 불어버리면서 2대1 김재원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번 게임에 걸린 350포인트 획득에 성공합니다.
확실하게 해주면서 굉장히 행복해하는 김재원 선수.
아니, 우리가 어떻게, 야, 우리가 어떻게.
아, 오늘 이 승리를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큰 페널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어쨌든 2대1이었습니다. 이번
잘생겼다!
아, 350번.
경기에 걸린 350포인트를 158 김재원 팀이 가져가면서 자, 오늘 1일차 경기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어, 잘생겼어. 우리 3등이야.
자에게 시니어 팀이 900포인트로 현재 1위, 너만솔로 팀도 같은 900포인트지만 득실에서 좀 앞서고 있기 때문에 일단 너만솔로 팀이 2위, 그리고 158 김재원
네.
해볼만하다, 우리 진짜.
팀이 600포인트로 3위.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또 2일차와 결승전 마무리가 되니까요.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2일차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아. 야, 내 이 기세로 우승하자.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